맛있어? 많이 먹어. 많이 먹었어? 더 먹지 왜? 그래, 많이 먹어. 자.
먹기 좋나?
응. 지금 많이 먹고.
이따 또 볼게.
응. 야, 20kg 샀으면 큰일 날 뻔했다. 어?
아,
20kg 샀으면 큰일 날 뻔했어.
20kg 샀으면 한꺼번에 20kg 심기가.
어휴, 많이 팠네, 그래도.
이게 지리산이라고?
응.
자, 이제 심으세요. 어떻게 심는지는 알아?
몰라. 알려줘.
이게 이제 덮는 게 중요하네.
세네 줄씩 놓으면은 더 빨리 난다는데?
그래, 이제 그렇게 해야지.
양이 많으니까?
이걸 <clears throat> 난 저쪽에 또 파야 되니까 호미를 들고, 별거 없네. 호미를 들고 요 조금 더 깊게 이렇게 해서,
응.
이걸 두 줄씩 열한다. 두 줄씩 요렇게 한 줄.
많이 하면 좋대. 그렇게 해서 흙을, 이쪽에 있는 흙을 요렇게, 어?
응. 응.
그리고 또 호미를 요리 파서
또 넣고?
흙을 이리 모아놓고 요걸 또 이렇게 두 줄.
네, 할게.
두 줄 갖고 안 되겠다. 이거 보니까 중간에 끊어주고 이래갖고
응.
서너 개씩 해야 되겠다. 그지? 중간에 많이 끊어졌네. 될 수 있으면 안 끊어야 되겠는데. 요렇게, 이런 거 좋네. 그지? 요렇게. 대충 이렇게 하네. 요렇게 많이. 처음이니까 이렇게 해서, 요 거름려면 안 되고, 요렇게 다 심고 꾹꾹 밟아주라네.
응.
흙을 우선 이렇게 덮어놓고 흙을 또 이렇게 또 해가지고 이렇게 하면, 아따, 이게 많이, 생각보다 많이 양이 많네.
그래?
어?
내 할게. 내 할게, 내 할게.
응. 돌은 가져가야 돼. 또 돌은 담아가자. 이게 제초 작업할 때 돌이 막 튀어. 자, 그리고 나서 같이 이렇게 덮자.
<clears throat> 이제,
나무 뿌리 밑으로. 저 방석 갖다 줄까?
어.
얇은, 작은 거 있어야 되겠지.
응.
큰 거 뭐, 어떤 거?
작은 거.
작은 거?
빨간 방석.
이거면 되나?
응.
아이, 금방 하네.
이렇게 해서 넣어주면 되는 거 아니야?
그거 좋네. 요 깊이가 15cm는 돼야 된대. 호미를 조금 더 파야 돼.
응, 여기 덮어야 되겠다, 그러면.
그냥 하면 안 되고 15cm는 돼야 된대. 그 정도 깊이는 돼야 되겠는데. 아이고, 잘한다. 아이고, 고사리 한번 먹어볼 거라고. 야, 그래도 재밌다.
이리 심어 놓으면 이제 내년부터 이제 먹나?
그렇지 않을까?
죽을 확률도 있으니까. 근데 상태가 좀, 그제?
아니, 좋은데, 나는?
아니, 그 중간중간 마디가 끊어져 있어서.
이게, 요 사이사이에서 계속 번지는 거라, 이렇게. 뿌리가 좋아.
덮고 물을 이빠이 줘야 되겠다. 그래야지.
물, 아니, 흙 좀 더 넣어야 되는 거 아니야?
지금 엮고 있잖아.
왜?
잘하네. 이쪽 흙을 저쪽으로 던져버려. 요 흙을.
이렇게?
응. 그거 눌러놔야지.
왜 심는 게 어슬퍼 보여?
아니, 양이 <laughs> 많아서 생각보다 많네. 그지?
이렇게 막 갖다 넣는 거야.
응.
두 줄씩이 아니라.
내가 덮어볼게.
으쌰.
참네. <laughs> 고사리까지 따먹을 기라.
그러니까 고사리까지. 내가 이렇게까지 하려고 한 건 아니었는데.
내가 욕심. <laughs>
일이 자꾸 커진다. 근데 이거 한번 씹어 놓으면, 그제? 한 번만 씹어 놓으면 두고두고 먹는 거라서. 저쪽 땅 파다가 요거 파니까 요건 황토다.
응.
흙이 보드럽네. 그거밖에 없어. 다 흙이 예술이다. 아, 이런 흙 봤어? 아니, 아니. 마지막이니까. 잠깐만. 다 열 거야? 조금 더 팔까?
예, 그래 조금만 더 파죠. 이거 얼마 안 남았어, 이제.
그러면 잠깐만. 아니, 왁 때렸지 마. 아까워서. 색시야, 비켜봐. 이쪽에 조금 더 파자. 50cm 띄우라 그러더라고. 50cm 띄워서.
이게 단데?
그러니까.
됐어, 됐어.
됐어?
응. 많이 팔 필요 없어. 이거밖에 없어. 내 주먹에는 이만큼이 다야.
그러면 요거만. 요것만.
호미. 응.
잠깐만.
이게 다야, 이제 없어. 이건 이제 다 돌이야, 흙이고. 응, 응.
저쪽에.
이제 없어, 진짜로. 진짜로 없어.
흙이 좋아서 뭐 털 것도 없다. 어? 그냥 덮으면 끝이네. 그지? 그래서 이쪽에 저쪽엔 잘 안 심어 내가. 흙이 틀리더라고.
아니, 그럼 저쪽도 자꾸 길을 들여야지. 얘네들 물 안 줘도 되나?
진짜 뭐 주고 싶으면 줘도 되고 요렇게 밟아주면 된다라고 거기는 그리 돼 있네. 근데 물 주면 좋겠지.
또 너무 많이 줘도 안 될 거 아니야.
아니야. 고이면 썩는다 그랬지. 고이면 썩는다 그랬지. 장마철에나 고이지. 삽주라. 올려 올려.
요거는 말랭이라는 거예요. 말랭이. 이렇게 여기도 있는데 너무 작으니까 안 뜯고, 이렇게 큰 거 있어요. 말랭이. 또 큰 거. 꼈는데 말랭이. 또 말랭이.